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건 뭐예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오른쪽 그림 삼각형 ABC에서 평행선을 그렸네요. 아주 간단하군요. 자, 여기는 요렇게 생긴 삼각형, 요렇게 생긴 삼각형하고 이 큰 삼각형하고 닮음이죠. 그죠? 맞아요? 대응하는 변을 봅시다. 요 작은 건 8이고 큰 건 14죠. 그럼 닮은 비가 8대 14예요. 맞아요? 그러면 약분하면 4대 7이네요. 그죠? 그러면 넓이는 어떻게 되느냐? 넓이는 어떻게 되냐면 4, 4, 16대 7, 7에 49가 되네요. 맞아요? 자, 근데 AD 요 넓이가 32래요. 32. 아, 여기다 2를 곱해서 넓이가 됐군요. 그러면 전체 큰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일까요? 삼각형 ABC가 여기다가 2를 곱하면 되니까 98이겠네요. 맞아요? 자, 그러면 이 전체가 98이고 요 위쪽이 32니까 아래쪽은, 요 아래쪽은
16.
그죠? 98에서 32를 쇽 빼면 되겠죠. 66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66.
되겠어요? 되죠?
8번.
자, 너 얼른 가. 선생님이 채점하고 다음 시간에 해줄 테니까. 너 숙제 프린트 가져가? 또 집에 갔더니 없다고 그러면 죽여버려.
이건 뭐야? 민서가 이건
그건 딴 거야. 최민석. 아, 지금 이거 한 거. 지금 한 거 채점하라고 나 준 거야. 어? 맞아? 이거?
나선은
저 새끼 아까 거 채점해줘 준 거. 야! 너 일로 와.
나 아니었어.
너 이거 하고 가야 되잖아. 야, 빨리 이거, 너 이것도 가져가, 이 새끼야.
갑자기
가져가서 해가지고 와.
나선은
빨리 이거 받아.
새끼야. 나한테 그래. 야, 종현인가?
자, 됐어. 자, 조용히 해. 자, 여기 봐, 이제.
누구냐?
됐어, 봐.
현준이냐?
야, 걔 동생이야. 됐어. 신경 쓰지 마. 자, 그러니까 9하고, 여기 3하고 2하고, 요 I가 무슨 점이라 그랬어요?
내심!
I가 내심이라고 했죠. 그죠? 내심이면 각의 이등분선이란 말이에요. 각이 같단 말이에요. 물론 여기도 각이 이렇게 같겠죠. 그죠? 여기도 하나 더 있는데 안 그려놓은 거예요.
알게 뭐예요? 자, 일단 A에서 C까지 거리를 먼저 구해야 되겠어요. A에 C까지 거리. 왜냐면 9대 AC의 길이는 3대 2겠죠. 맞아요? 하트 뒤집어진 거. 9대 AC는 3대 2. 따라서 AC의 길이는 얼마냐 하면 이것의 3배, 이것의 3배니까 6이네요. AC는 6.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6이에요. 맞아요? 6. 자, 근데 A2를 구하래요. 자, 여기를 X라 그러면 여기는 뭐가 돼요? 6-X가 되겠죠. 그죠? 자, 이거 하트가 쓰러진 거예요. 여기가 2등분이니까. 그래서 이것은 5대 9는 6-X 대 X 이렇게 되겠죠.
네.
5대 9는 6-X 대 X 이렇게 되겠죠. 자, 6, 9, 54 마이너스 9x는 5x 넘어가면 14x는 54. 따라서 x는 7분의 27이다.
3.
이렇게 되겠죠. 7분의 27. 맞아요?
네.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뭐요?
쌤 질문 하나 있습니다. 이게 내심이랬잖아요.
네.
그럼 저기 선을 그어보면 선이 안 그어지네요.
네.
아니에요. 선이 아니에요.
자, 그 다음 페이지. 질문.
질문 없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19번 하나요.
19번 하나야?
이건 몰라요.
그냥 하기 싫어?
아니, 모른다.
하기 싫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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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9번 여기 봅시다. 자, 여기 뭐 설명이 긴데 어떻게 했는지 한번 봅시다. 삼각형 ABC에서 DEF는 이 변의 중점이네요. 중점 연결 정리 나오겠네. 자, 여기도 같고요. 여기서 여기까지도 길이가 서로 같은 거죠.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와 여기서 여기까지도 같아요. 중점 연결 정리에 의해서. 자, 그러면 DF 요 길이를 두 배를 늘려가지고 요렇게 또 했대요. 자, 요 길이와 요 길이도 같게 이렇게 늘린 거예요. 셋, 넷 이렇게 됐네요. 자, 여기 뭐 중점 연결 정리이기 때문에 다른 거 이 삼각형 쳐다보지 말고 요 길이와 여기도 중점이니까 길이가 같아지겠죠. 그죠? 자, DF, 어?
네, 시험이요. 아, 예.
DF는 HF의 두 배다. 맞죠? 왜냐하면 여기 여기 같기 때문에 요거의 반, 요거의 반이니까 결국은 DF 여기서 여기까지는 요 길이의 두 배라 그러는 건 맞는 얘기죠.
그 다음에 GF, GF는 어디 있어요? GF. 아, 요 길이는 HF, 요 길이의 2배다. 2배죠, 그죠? 왜냐면 이거랑 이거랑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 반이기 때문에 반과 2배니까 3대 1이 아니고 2대 1이죠. 그죠? 요건 틀렸네요. 자, I는 EG의 중점이다. 중점 아니죠? 중점 맞나요? 맞네요.
왜요?
자, 왜 그런지 한번 봅시다.
아,
자, 왜 그런지 봅시다. 요놈의 반이 여기죠. 이것을 2배가 이렇게 되면 얘랑 얘랑 같죠? 이 길이랑 똑같이 여기다 늘렸죠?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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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요. 그죠? 자, 그래서 I는 EG의 중점이다. 그 다음에 AF와 FI, 여기는 3대 3배의 FI다 그랬는데 아니죠. 여기 중점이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잖아요. 근데 이거 여기랑 여기랑 같잖아요. 그죠? 요 길이를 A라 그러면 여기도 A가 되고 여기는 합쳐서 2A가 되니까 AA 대 AF 대 FI는 2대 1이죠. AF 대 FI는 2대 1이기 때문에 FI를 2배 한 거죠. 그죠? 여기 3이 아니고 여기 2가 되는 거예요. 얘 틀렸어요. 그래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기역, 니은, 리을 요렇게 돼야 된다. 이런 거죠. 자, 그 다음에 없어요, 여기에서. 그 다음에
선생님이 저 풀고 있는데 뺏어가서 못 풀었어요.
2번 여기 틀렸죠. 이거 유제 2번 맞았어요? 야, 이거 어떻게 틀리냐. 야, 이씨. 야, 이거는 지난 시간에 한 건데요. 자, 봐봐요. 이렇게 삼각형이 있다. 여기 중점을 잡아가지고 중점까지 이렇게 이은 선이 중선이다 그랬어요. 그죠? 중선이라 그랬고, 이 반대편에도 중점 잡아서 이으면 중선이 되고, 이때 여기가 2대 2대 1이 되는 지점이 바로 무게중심 G라 그랬어요. 그죠? A, B, C, 여기는 D, 여기 G. 자, 근데 다시 여기에서 이렇게 생긴 삼각형을 기준으로 다시 또 무게중심을 또 잡은 거예요. 또 무게중심을 잡으면 여기가 2대 1이 된단 말이에요. 2대 1. 근데 요 2인 길이가 3이란 얘기지, 그지? 2인 길이가 3이니까 이게 2분의 3을 곱하면 되네요. 여기다가 2분의 3을 곱하면 얘는 2분의 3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 2분의 3이 하고 요거 3하고, 그럼 2분의 9니까, 아, 2분의 6이니까 총 2분의 9죠. 여기가 2분의 9죠. 1일 때 2분의 9. 여기다가 2분의 9를 곱하면 뭐가 되겠어요? 9가 되겠죠. 그죠? 얘는 9가 되네요. 그죠? 그럼 여기 9에다가 여기 3이니까 더해서 얼마 돼요? 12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근데 AD
먼저 하나씩 찾으면 되잖아요. GD는 얼마예요? 2분의 3. 아니구나. 2분의 3 플러스 3이니까 2분의 9 이렇게 되네요. GD는. 그 다음에 AD는 2분의 9에다가 3 곱하면 되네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2분의 9잖아요. 이걸 3 곱하면 이거 전체가 되죠. 그죠? 자, 2분의 9 곱하기 3 하면 2분의 2, 9, 2, 9, 3, 9, 27. 2분의 27이 되겠네. 2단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또.
1, 3, 4. 날로 먹어야지.
자, 얘를 보세요. 얘는.
날로 먹이.
자, 일단 x는 말이죠. 요렇게 삼각형에서 찾으면 돼요. 요 삼각형에서. 요렇게 삼각형이 있고 요렇게 평행선이 요렇게 있으니까 자, 여기 x 대 x 플러스 4를 해야죠. X 대 x 플러스 4는 3 대 4. 맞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X 대 x 플러스 4는 3 대 4. 자, 그럼 요렇게 곱하니까 이거 먼저 곱할까요? 요렇게 곱하니까 4x는 요거 곱한 거 3x 플러스 12. 아, 그래서 x는 12다. 요렇게 나왔네요. 첫 번째. 됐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말이죠. 아주 간단한 거죠. 두 번째는 아주 간단한 거죠. 두 번째는 뭐냐 하면요. 이거죠, 요거. 3대 4는 4대 y. 깡총깡총, 그죠? 두 번째. 맞아요? 3대 4는 4대 y. 따라서 y는 4, 4, 16을 3으로 나누면 되겠네요. 3분의 16. 이거랑 이거랑 두 개 더하면 되겠죠. 그죠? 3분의 36이니까 x 플러스 y는 3분의 36 더하기 3분의 16. 그러면 3분의 52. 이거 안 나눠지죠? 안 나눠지죠? 3으로? 나눠지나요? 안 나눠지네요. 그죠? 안 나눠지니까 요게 끝. 이렇게 되겠네요. 자, 됐어요? 자, 그 다음 몇 번이에요? 날로 다 먹겠다고요?
네. 풀려고 했어요.
때리고 싶네. 자, AE의 길이는 3배의 2B. 요 길이를 3배 하면 여기가 된대요.
3대 1.
그러니까 여기는 3대 여기가 1이네요. 그죠?
MN의 길이를 구하라 그러는데 MN의 길이. 자, MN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요. 양쪽 끝에 여기 있잖아요. 요거, 그죠? 요걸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일단은 어떻게 하냐 하면 요렇게 먼저 하면 되겠네요. 여기서 여기까지를 먼저 구해요. 3대 1에서 어느 닮음을 이용해서, 요 닮음을 이용해서, 그죠? 자, 요 닮음을 이용해서 하면 3대 4는 요 길이 대 16이에요. 첫 번째 3대 4는 2n 대 16. 맞아요? 그럼 여기 4 곱한 거니까 2n의 길이는 12가 되겠네요. 4를 곱하니까. 됐죠? 자, 이제 두 번째를 봅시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요놈을 생각해야 되겠죠. 요놈, 어느 놈, 요놈, 요놈. 요놈, 요렇게 뒤집어진 놈. 뒤집어진 놈, 요놈. 자, 그리고 이 뒤집어진 놈은 뭐예요? 1대 4는 2m 대 8, 그죠? 두 번째. 1대 4는 2m 대 8이네요. 아, 그러면 2m은 얼마예요? 2죠, 그죠?
10cm네.
아, 그래서 세 번째 MN의 길이는 2n에서 2m을 빼면 되죠? 12 빼기 2를 하니까 10이다. 아, 이렇게 10cm 이렇게 나오겠네요. 되겠어요? 자, 이렇게 되고 4번은 지난 시간에 했던 무게중심하고 관련이 있는 거네요. 그죠? 자, 얘는 말이죠. 어디 봅시다. 전체 넓이가 72래요. 얘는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 얘를 구하고 싶어요. 얘를. 얘는 얼마일까요?
6이요.
그렇죠. 왜냐하면 삼각형 ADC의 넓이는 72의 2분의 1이에요. 그죠? 여기 반 잘려져 있으니까.
이가 중점이에요.
맞아요? 어떻게 당연히 중점이죠. 이거 무게중심인데. 정신 안 차려요? 자, 36 이렇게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돼 있는데요. 얘는 어떻게 보냐 하면 어이씨. 자, 요거는 얘랑 얘랑 평행하잖아요. 그럼 여기 요렇게 튀어나온 놈을 움직이면, 요렇게 움직이면 그 넓이는 얘랑 똑같네요. 얘랑. 그죠?
잠시만요. 뭐가 뭐랑 같다고요?
여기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여기랑 똑같네요. 평행이니까. 이거 움직여서 여기까지 가면 넓이 똑같죠, 둘이. 맞아요? 그럼 요 넓이는 이렇게 있는 부분에 여기가 2대 1이니까 여기도 2대 1이죠. 그죠? 따라서 요 넓이에 대해서 3분의 1이 여기네요. 맞아요? 그럼 얘도 똑같죠? 그럼 요 넓이는 얼마냐? 요 넓이는 얼마냐 하면 다시 보면 이 무게중심 3개를 그리면 그 중에 두 조각이죠. 그죠? 72에 대해서 두 조각이니까 3분의 1인데 그것에 대해서 다시 3분의 1이 되네요. 맞아요? 3분의 1.
3분의 1에
3분의 1에 3분의 1. 9분의 1, 8. 8이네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거 필요 없네? 결과적으로 보면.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우리는 여기서 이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요렇게 무게중심에서 그려놓은 요 도형을 생각해보면, 요 도형을 요렇게 생각해보면,
네이죠. 아니.
뭔 내저번이야.
무게중심. 아니.
자, 여기하고 여기 합친 부분 이 넓이를 생각한 거예요. 이 넓이 삼각형 AGC의 넓이는 72의 6조각 중에 2조각이니까 3분의 1이니까 얘가 얼마냐 하면 3, 2, 6, 3, 42, 24제곱센티미터예요. 이 빗금친 부분이. 이 빗금친 부분이. 맞아요? 자, 그리고 여기 구하는 부분의 넓이는 얘랑 똑같단 말이죠. 얘랑 똑같단 말이죠. 구하는 부분의 넓이는. 자, 여기가 2대 1이니까 우리는 이 넓이의 3분의 1만 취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삼각형 GDF는 뭐랑 같냐 하면 GCF랑 똑같은데 이 GCF는 삼각형 AGC의 3분의 1이다 이 말이지. 3분의 1에 여기 24 들어가면 되죠. 그죠? 이렇게 들어가니까 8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답을 알 수가 있겠네요. 됐죠? 자, 우리 무게중심 꼭지점에서 무게중심에서 변까지 길이의 비가 2대 1이다 그랬어요. 그걸 알고 있으면은 되는 거예요. 자, 다른 건 없네요.
자, 우리 저 새끼 저거를 어떻게 할까요? 저 새끼를. 저 새끼를 어떻게 할까요? 저거를.
응, 아니야, 유형이야.
유형책, 유형책. 저 새끼를 저거를 어떻게 할까요? 저거를.
저거 쌤 할게요, 쌤.
야, 시끄러워. 니가 뭐 센을 왜 해?
똑같은 거.
뭔 소리야? 이걸 해야지. 유형. 유형책 숙제 안 내줬죠?
네.
유형책 여기 지우자. 저 새끼 인쇄해주면 되잖아, 어차피. 인쇄해주면 집에 가서 지가 입력하면 되지. 답 좀 지우고. 이거 아까 지웠던 것 같은데 왜 또 나왔지?
아닌 것 같아요.
어?
물 마시고 와도 돼요.
여기 몇 쪽이에요? 84. 84, 물 마시고 와요. 84, 85, 86, 80, 84, 85, 86. 84, 85, 86을 풉시다, 지금. 은혜는 책 있어요? 유형책 있어요?
55분이네?
84, 85, 86. 84, 85, 86. 이렇게 해서 얘를 인쇄를 탁 누르고 쟤를 주고 은혜는 선생님하고 무게중심 그냥 여기 와서 보충을 합시다. 그죠? 넌 집에 가서 풀면 되잖아. 어차피 지금 모르는데 그걸 못 풀잖아. 그지?
네. 그지? 네이처만큼 순서대로 싸봐야겠다. 아, 사면체 하나가 없어.
자, 빨리 이거 유형책 풀어.
네.
내가 저번에 녹화해 놓은 거,
네. 신호랑 네이처 거. <laughs>
어? 왜 안 나와?
오늘은
네, 쌤 일부러 그 짜증나가지고. 쌤.
왜?
네, 하는 거 눈치.
그걸 말하면 이제 눈치채지 않아.
그걸 선생님이 그걸 모르겠냐?
네.
에휴, 저 미치겠다.
<laughs> 아니, 쌤, 저 그래도 약간
우리가 9시에 수업한 게 그거지, 그지?
오랫동안 잠재워줬어요.
9시.
요놈이네. 21에 30에 10-26.
들어도 돼요?
야, 이어폰 껴.
오케이.
10-26- 이거다.
달다.
이거지!
아니, 내심 외심 배운 지는 오래됐으니까. 근데 뭐
아, 나 오늘 이어폰 두 개 가져왔어.
예능이니까, 그지?
하얀 거 없어가지고 검정색
심이 요게 5개를 뜻하게. 소리 안 들리나? 자, 책 폈어요? 108쪽, 그죠? 삼각형에는 어?
기어다 기어다.
오심이 있어요. 오심이. 오심.
몰입도가 없어요? 선생님하고 같이 할까요?
삼각형의
근데 옆에 있으면 담배 냄새 날 텐데.
오심 보이나요? 오심. 오심이 요게 5개를 뜻하는 거죠.
쌤, 담배를 멈추세요. 몸에 안 좋아요.
내심과 외심.
가족에게도 안 좋아요.
솔직히
야,
그리고 정상적으로 이렇게 교육과정에 나오는 게
3자가
너에게 안 좋아, 너에게.
쌤, 마세요. 그건 짜증나요. 맨날 담배 냄새 나요.
너에게 난 해질녘 난. 야, 너 숙제는 다 했냐? 여기서 여기 푸는 거. 저거 이씨, 안 했지 저거. 했을 리가 없어.
전 전에 다 했어요.
했을 리가 없어.